이거를 하나를 더 하자. 이거를 2차를 하나 더 해가야겠다. 그러면 보니까 싸우는 미션인 것 같아가지고 좀 탄을 많이 챙겨갈 필요가 있겠어. 아, 이 전술 카메라 챙겨갈까? 이거를 챙겨가자. 이게 나는 어디다 쓰는 그건지 몰랐거든. 근데 되게 나 어디로 가냐? 되게 좋더라고 써봤니까. 나는 그냥 파밍 공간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저 거대 장비 칸이 가방에.
Our choices matter to those below.
근데 아닌 것 같았는데 뭐지? 왜 눈 와 갑자기? 이거 그 왼쪽 아래에 저 택 써있는 거 저 Q로 저 5번으로 바꿔가지고 저걸로 해놓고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. 주변이 보여요 그러면. 그리고 사이보그가 많아. 조졌네?
A couple more in the ground.
일단 임무를 깨고 생각을 하자. 이거 보니까 아, 내가 사이보그만 있는 그 맵이 밤 맵이라 그러더라고. 밤 맵을 제가 안 들어오거든요, 제가. 아, 이거 드릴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깜빡하긴 했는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 이거 약간 사기야. 와, 개사기 이 정도는 아니거든? 약간 사기임 이거. 소리 나는데? 이게 위험을 미리 감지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초반에 쓰기 좋은 장비는 아닙니다. 설마 작대기 6개? 7개? 그래. 아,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린가 했더니 위에서 나는 소리구나. 위험하다. 예, 싸우면 못 이길 것도 없는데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가지고 갑시다. 내가 무서운 건 저 드론들이 아니야. 드론을 쏘면 드론을
We will not.
이거 데미지 있네. 드론을 쏘면 드론을 타고 오는 애들이 문제인 거야. 그 소리를 듣고 답이 없어 걔네는.
아, 이게 데미지가 없었으면 그냥 절로 들어가면 됐는데. 그러면 저쪽을 타고 들어가야겠네. 이거 길이 맞나? 하나 봤는데? 아야. 아, 귀찮게 됐네. 또 샷건이라 가지고 멀리서 쏘지는 못하거든요. 아싸. 아, 제발. 뭐가 반응한 거지? 저쪽에 뭐가 소리 듣고 반응한 그게 떠거든요, 느낌표가. 근데 레이더로 잡으면 안 보여. 뭐지? 기계라는 건가? 아, 들어가면 데미지 입을 것 같은데? 데미지는 둘째고 길이 여기가, 아, 저거네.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까다롭다. 맵 되게 까다롭다. 진입로가 애초에 여기가 아니고 그러면 엥? 사이보그가 아니라 사람이 있네?
Too many footsteps. We need to reduce their numbers.
탐사대인가? 생각을 해보자. 절로 들어가려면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잔머리를 좀 굴려봅시다. 일로 가야 될 것 같거든, 이거? 이렇게. 아, 절로 들어가야 되는구나. 아, 오케이. 자. 아, 이 맵이, 아, 이게 밤이 되니까, 그러니까 이것도 밤인지 모르겠는데, 지금. 아, 되게 음침하다. 저기 막 저러고 있는 애들도 있고. 저기랑 어떻게 접근한다?
저 위로 못 가나? 저 위로? 그냥 싸워도 되긴 하는데 싸우기에는 애들이 너무 많아 지금 주변에. 아, 여기 앞에도 하나 있네. 다행히 못 들었나? 들었나? 아, 온다. 괜찮아, 괜찮아. 일단 처리는 됐거든? 빨리 빠져나가면 돼. 아, patrol한테 걸리는 건 답이 없어. 쟤네 쪼꼬미들은 뭐 어쩔 수 없었다 치고. 저기 멀리 덩어리가 있네? 왜? 하이브가 있네 아예. 아, 이게 샷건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.
Multiple
생각보다 별로야. 순간 화력은 꽤 받쳐주는데 탄도 그렇게 안 비싸고. 아, 근데 생각보다 별로야. 와씨, 저 위로 가라. 저 위로 가라고? 지금 얘네를 뚫고 저 위를 가야 되거든? 차라리 빨리 싸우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.
Too many footsteps. We need to reduce their numbers.
안 돼. 타이밍이 올 거야. 기다려본다. 조금만 더.
Units approaching.
와라.
Fast.
아, 이거 어차피 싸워야 되는 거였어.
Additional units approaching. Fast.
아, 체력아, 버텨라. 제발.
뭐 뒤에도 있대. 아이. 와, 죽을 뻔했네. 씨, 몇 마리 잡은 거야? 열댓 마리는 잡은 거 같은데? 와, 씨, 미친. 아, 됐어. 후. 원치 않게 시원하게 싸웠네.
They have arrived. We have to endure.
하, 경고가 왔다고? 잠깐만, 나 좆된 거 같은데?
This.
나가야 될 것 같은데?
Steps.
아, 또 박 터지게 싸우다가 나가네. 아, <laughs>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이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아니야, 못 올라가. 이거 에바다. 아, 근데 방금 하고 좀 깨달음은 왔어. 이 탄을 많이 가져와야 돼. 많이. 이거 그냥 애지간한 양으로 될 그게 아니다, 이거. 뭐 지루박 근처라고? 뭐야, 일로 못 나가? 아씨, 좆됐.
Enemy contact. Not sure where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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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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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거 걸리면 답이 없는데? 지금? 아, 이거 그냥 달려야겠다. 이거 답이 없다. 아, 제발. 살 수 있냐, 이거? 아, 제발. 진짜. 아, 근데 샤먼이라서 살 것 같긴 한데 속도 빨라가지고. 아, 제발. 아, 근데 이거 마스크맨이었으면 뚫고 벌써 올라가가지고 벌써 퀘스트 끝냈다, 이거. 진짜로. <laughs> 이거, 아, 이거 샷건 게이 아니었으면은 이 밀었는데 이거 벌써. 아, 씨.
They must be cut down.
이거 마스크맨으로 세팅 쫙 갖추고서 드릴까지 가져와가지고 한번 뚫어보자. 어차피 드릴 안 가져와가지고 farming 못한 거 이 기회에 한번 써보자. 이제 문제는 여기거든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아, 웹 재밌다. 뭐, <laughs> 미친 35마리나 잡았네. <laughs>